지원이의 책책. 오늘은 생쥐라는 책을 읽어볼 거예요. 자, 그러시고요. 고!
네, 아놀드 로벨이라는 작가는 음, 재미있고 짧지만 깊이 있는 이야기를 많이 쓰신 분입니다.
그 그리고 이거는 초등학교, 초등학교 그 사람들이 많이 봐야 돼요.
네, 그쵸. 어, 저의 지난 독서 경험을 되돌아보면 일, 이 학년 때 읽은 책이 음, 어떤 일- 책을 얼만큼 많이 읽느냐에 따라서 그 이후에 에, 뭐 단순하게 얘기해도 학교 공부 얼마나 쉽게 할 수 있느냐 하고 관련이 있어요.
그렇죠.
그래서 어, 지나치게 많이 읽는다 싶을 정도로 많이 읽어두면 훨씬 좋습니다. 이해력이 높아지기 때문인데요.
막 팔천구백 더하기 팔천구백은?
아니 그게 아니라 아 쟤는 맨날 책만 읽어. 이 정도로 읽는 게 사실 좋긴 한, 하거든요.
그쵸.
네.
하루, 하루에 뭐 밤 샐 때까지 보, 보는 건 좀 그렇고, 뭐 저녁이나 뭐 밤에 좀 읽으세요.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.
아니에요. 낮에 쌩쌩한 시간에 그 뭔가를 집중적으로 노는 시간에 그것을 해야 하는 정도로 읽어야 아, 그 정도 얘기가 나옵니다. 그냥 뭐 밤에 읽어야지 이렇게 해가지고는 그 정도 양이 나오지 않아요.
네, 빨리 하시죠.
<laughs> 네, 하시죠.
생쥐 이야기.
신기한 게 책을 읽으면 더 책을 많이 읽고 싶어지거든요. 안 읽으면 안 읽고요.
자, 이거 여러 개 있는데 뭐 읽으세요?
네.
뭐, 뭐 읽으실래요? 저는 보통 이게 좋더라고.
글쎄요.
마법의 우물.
맨 앞에 있는 거요.
네, 마법의 우물.
저는 한 뒤에서 세 번째 정도 얘기를 좋아합니다.
음, 그러면 어머니
아니에요. 다음에 마법, 음, 뒤에서 세 번째 이야기를 읽고요. 맨 앞에 나온 이야기를 한번 읽어보죠.
맨 앞에 나온 이제
아, 마법의 이야기. 우물. 아빠, 이제 우리 모두 자리에 누웠어요. 하고 꼬마 쥐들이 말했어요.
이야기 하나만 해주세요. 그것보다 더 많이 해주마.
아, 이거는 시작이네요.
음,
그래서 얘, 아빠 얘, 생쥐가 아이들 생쥐에게 해준 얘기가 여덟 개가 있는 것 같아요.
그래요.
그것보다 더 많이 해주마. 너희들 모두에게 하나씩 모두 일곱 가지 이야기를 해주마. 일곱 개가 있군요. 아빠가 잠자리 이야기를 해주면 곧바로 잠자겠다고 약속하면 말이야. 하고 아빠가 말했죠.
약속할게요. 하고 쥐들이 말했어요. 아빠는 이야기를 시작했답니다.
그 첫 번째 이야기, 마법의 우물.
어느 날 찍찍이가 마법의 우물을 발견했단다. 이제는 소원이 모두 다 이루어지겠네 하고 찍찍이는 외쳤지.
아, 소원을 이뤄주는 우물인가 봐요.
찍찍이는 동전 한 잎을 우물 속으로,
아, 동전을 던져야 되는군요.
우물 속으로 던졌어.
그냥 빌면 안 되는군요.
그리고 소원을 빌었어. 아야! 마법의 우물은 소리쳤지.
<laughs> 와, <laughs> 마법 우물이 막 소리치네.
찍찍이는 다음날 또다시 우물로 갔단다. 그리고 우물 속으로 던져 그, 갔단다. 찍찍이는 동전 한 잎을 우물 속으로 던졌어. 그리고 소원을 빌었지. 아야! 하고 우물을 소리쳤지.
화나서 혹시 안 들어주는 건 아니겠지? 불안한데 왠지?
다음날 찍찍이는 또다시 우물로 갔단다. 여러분 이렇게 되는 거 아니에요? 제 마법을 걸어주지 말아야겠어. 아예 흙을 줘야겠어. 이 이렇게 되는 거 아니에요? 또다시 갔단다. 찍찍이는 동전 한 잎을 우물 속으로 던졌어. 우물이 아야! 하지 말라고 소원을 빌 테야 하고 찍찍이는 말했지. 근데 아야! 아프단 말이야! 하고 우물이 말하는 거야. 어떻게 하지? 찍찍이는 그만 울음을 터뜨렸어. 이렇게, 이렇게 해서는 내 소원이 절대로 이루어지지 않을 것 같아. 찍찍이는 다시 집으로 달려갔어. 찍찍이는 침대에 있는 베개를 얼른 집어들었지. 베개가 날 도와줄 거야.
응? 베개가 어떻게 도와주지?
하고 찍찍이는 말했어. 그리고는 다시 우물로 달려왔지. 찍찍이는 베개를 <laughs> 우물 속으로 던졌어.
오,
그리고 동전 한 잎을 우물 속으로 던졌지. 그리고 소원을 빌었어. 하, 이제 기분이, 이제는 기분이 한결 나아졌어. 하고 우물이 말해줬어. 좋아. 이제, 이제는 진짜로 소원을 빌 수가 있겠지. 찍찍이는 말했단다. 그날 뒤로 찍찍이는 우물에다마다 많은 소원을 빌었어. 그리고 그 소원이 모두 이루어졌단다.
와. 어떤 소원인지는 안 나왔네.
<laughs>
소원을 비는 자세에 대해서만 나왔네. 어떤 자세예요?
서 있는
아니, 그게 아니라.
뭐?
처음에는 동전만 던졌는데 우물이 아파해도 계속 던졌잖아.
음.
근데 그 이후에는 어, 우물이 아파하네. 물론 소원이 안, 우물이 소원을 안 들어줄까 봐도 걱정됐지만 베개는 왜 던진 거야?
아프지 말라고 푹신푹신하라고 느낌을 느낌을 많이 드, 들게 하지 않으려고.
아프게 하지 않으려고.
응.
그 다음에 소원이 이루어졌잖아.
자, 그러면 엄마 얘기도 읽을 수 있겠어요. 아유, 이거 돌아가면 안 되는데 왜 이럽니까?
이럽니까?
어, 자, 엄마 거 한번 읽어봅시다. 뒤에서부터 세 번째 이야기였나요? 자, 한번 좀 두 손을 좀 써보세요. 엄마가 이걸 하니까 안 되잖아. 아이고 참. 너도 진짜, 너도 참 너다. 넘겨보라고. 아이고. 여행 이거였나?
엄마.
맞지? 뒤에서부터 세 번째. 자, 여행.
네, 여행 맞아요.
어, 재밌겠어요. 이거 봐. 내가
어머니가 읽어보세요.
지원이의 책책인데.
아니.
지원이 엄마의 책책이 아니라.
아니.
그러면 다시 끊고 갈게요. 너무 기니까요.
네.
자, 그러면 아놀드 로벨이라는 작가를 기억해 보세요. 그리고 도서관에서 이분의 책이 발견되면 무조건 다 읽어도 좋습니다. 백 퍼센트. 자, 저, 이건 저의 생각이고요. 여러분은 또 다를 수 있겠죠.
네.
자, 인사하시죠.
자, 지금까지 시간을 찍게요. 조니.
엄마였습니다.
자, 안녕. 다음 시간에 만나요가 아니라 이제 또 이어갈 거예요. 여러분, 안녕.